네, 섬으로 간 나비 대표이자 무인도 탈출기 작가 윤상원입니다. 관객과의 대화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그러면은 배우분들과 창작진 모시고 이야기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배우분들은 다 아실 테니 저희 오늘 오신 작곡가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는 박인영, 무탈의 작곡가. <laughs> 안녕하세요. 나는 박고은.
그죠? 쉽지 않죠?
네, 무인도 탈출기 음악감독 이한밀입니다.
우리 본격적으로 <laughs> 한번 공통 질문 하나, 본인 질문 하나 정도 가져가 주시면은 제가 또 빠르게 진행의 묘를 발휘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탈로 이행시 한번 해보시겠어요? 무!
무인도 탈출기.
아, 여기 보시고 하셔요.
무인도 탈출기.
<laughs> 무인도 탈출기.
무인도 탈출기 이행시 같은 거 시키면 탈주하고 싶다.
탈! <laughs>
제가 생각한 동현이는 뭔가 타협까지는 아니지만 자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들의 영향을 받아서 좀 도전을 하고 그런 행동을 취할 것 같아요.
어떤 생각을 하고 맨날 우시는 것 같던데.
아니요, 그 매번 울진 않고요. 그 이게 이게 참 신기한 게 매번 좀 느껴지는 감정들이 조금씩 달라요. 어느 날은 진짜 너무 미안하고 어느 날은 전적으로 믿게 되고 그런 것들이 막 복합적으로 또 작용을 할 때도 있고 그래서 딱 뭐라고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네.
오늘 오늘은
어, 좋아요.
오늘은 그 믿어주자 그런 마음이 되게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.
질문이 좋네요.
그래서 되게 행복했어요.
저는 동현이가 엠지 인싸 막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뭘 놓고 오거나 뭐가 필요할 때가 되면은 어디서 뭔가 잘 구해오는 애.
주변에 그런 사람 한 명씩 있어요.
한 명 있잖아요.
아.
유명하신 분 중에는 제가 참고한 분이 장항준 감독님이라고.
아.
<laughs> 되게 참고를 많이 했는데 네, 굴곡이 없으신.
정말 존경하는 분입니다. 아, 그렇죠. 누가 날 다 도와주고.
그렇죠. 동현이가 여기 이렇게 봉수랑 사는 것도 이 어떤 굴곡이 있을 수 있는데 <laughs> 봉수란 애를 만나서 그러니까 살면서 <laughs> 뭔가 잘 만나는 <laughs> 봉수 같은 애를 이런 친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어.
그래서 대학생활도 비슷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
어. 저도 이 질문하고 연결돼요. 동현이랑 봉수는 어쩌다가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나라는 <laughs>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. 그런 거였어요. 예술가는 후원을 먹고 살지가 수아가 첫 번째가 아니었다.
어, 맞아.
약간 봉수도 삶이 메말라 있었고 초기에 이게 설정한 계약직으로 만난 두 사람이 어느 순간 이제 계약이 끝 만료되고 돈도 끊겼는데 같이 살까에 대한 고민하다가 동현은 돈이 없을 거고 분명히 예술가에게 뭔가 얘보단 내가 낫지라는 마음도 있고 얘를 옆에 두면 내가 좀 약간 마음이 좋아지는 좀 자유로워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다.
사실 봉수가 이제 하루하루 쫓기면서 현실을 살아가잖아요. 근데 그 봉수한테 무인도가 굉장히 약간 꿈에 그리던 그런 공간이었을 것 같아요. 정말 현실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. 하지만 제가 고민한 봉수는 현실과 무인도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또 받아들이는 현명한 인물이라고 생각해서요. 사실 무인도에서 찾은 나 자신과 잊고 있던 이런 소중한 추억들을 가지고 그 힘으로 밖에 나와서 내일을 위한 오늘을 잘 살아갔을 것 같습니다.
제가 근데 이번 시즌 보면서 그 대사가 되게 들어왔어요. 동현 대사 중에 그 있잖아요. 내일은 있지라는 대사 있잖아요. 오늘이 아무리 힘들어도 내일은 있다고. 그 대사가 되게 꽂힐 만큼 이 공연이 끝나면 이들은 다 긍정적으로 삶을 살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. 우울한 시절에 이천십육 년에 윤상원이 쓴 대본 말고 지금 여, 여러분이 만든 작품은 조금 희, 희망이 보여. 그리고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봉수도 잘 이겨내고 또 내일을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
일단 제일 첫 번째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누군가를 좋아할 때는 모든 이유가 필요하지 않다. 네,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어 이거다, 이 사람이다 라는 첫 번째 감정일 거고, 여러분도 다 느껴보셨죠? 네. 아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봉수에게는 내일이 없었으면 좋겠는 사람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. 왜냐면 오늘 하루 살기가 너무 힘들었었고 더 이상 꿈도 희망도 없이 당장 내일이라는 그런 단어 자체가 봉수한테는 오히려 이때 당시에는 고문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수아가 그런 말을 해줘요. 내일도 찾아오시라고. 저한테 꿈꿀 수 있는 내일이 생긴 거잖아요. 그래서 되게 빛나 보였던 것 같아요. 봉수의 삶의 희망이지 않았나?
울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울컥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. 근데 봉수야 그냥 이야기야 라고 들었을 때 그래 이야기라는 대사를 하게 되는데 그 이야기가 너무 왜 왜 왜?
아유, 지금도 뭔가 좀 울고, 울먹울먹하는 거야.
진지한 얘기하고 있잖아. <laughs> 진지한 얘기. <laughs> 그 이야기가 너무 달콤하고 깨고 싶지 않아서 나 너무 나가고 싶지 않아서 무서워서 인 것 같아요.
재연 때까지는 없었는데 조금 더 봉수가 여기까지 왔으면 솔직한 마음을 좀 이 극한을 몰린 상황에서 터뜨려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작가님이랑 넣은 대사입니다.
저는 처음에는 이 사람이랑 진짜 나는 다른 사람이구나. 어떻게 저렇게 밝, 밝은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지? 로 처음에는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어느 날 그 봉수의 모습에서 저의 과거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. 어, 저렇게 나도 어렸을 때 열정적이었던 꿈이 있었는데 지금 그 열정 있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느 날부터. 동현은 펜을 들고 있고 여기는 또 만화를 그리고 있잖아요. 근데 나는 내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내가 혹시 그러진 않나? 하는데 약간 너무 슬퍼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을 요새는 좀 하고 있어요.
눈이 촉촉한 건 눈물 나려고 하는 건 아니죠? 그냥 눈이 바, 맑은 거죠?
네, 맑습니다, 조금.
<laughs>
어, 뭔가 하나를 꼽기가 너무 힘든데요. 요새는 제가 해본 것 중엔 이게 제일 좋았어요 라는 대사가 여길 처음 똑똑해서 들어와가지고 무인도를 탈출하는 그 순간까지 정말 빠르게 슈아랑 지나가면서 여기가 너무 좋았다, 행복했다 하고 다시 찾아오는 그 용기까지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을 생각나게 해줘서 좋지 않나.
이 대사도 되게 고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초연 때도 그렇고 재연 때도 그렇고. 배우가 사실 종착점은 아니거든. 근데 지금까지 해본 것 중에서라고 덧붙인 게 원래 대본은 없었는데 이게 아니더라도 수아는 다른 것도 찾아가겠구나라는 걸 여지를 줄 수 있는 대사여서 저도 마음에 드는 대사예요.
아, 내가 빨리 들어가면 쟤보다 잘 만들 텐데 이런 생각을 <laughs> 전 사실 저 봉수의 흐름이 저는 썩 마음에 들지 않, 않아요. 저를 우선 빨리 등장시키지 않는다는 점이 마음에 안 들고요. 저 지금 너무 참여하고 싶은데 얘가 등장을 안 시켜줘요. 그 비바를 들고 오면서. 사실 수아가 들어가면 수아는 좀 어디로 틀지 모르는 아, 이야기들을 막 만들어내잖아요. 그래서 사실 수아라는 캐릭터가 느끼기에 봉수의 이 흐름이 빨빨빨빨 이런 느낌 아닐까.
수아는 도파민이 빨리 나와야 되네요.
<laughs> 저 막 다 부시고 죽이고 이제 이겨야 되는데.
쇼츠, 쇼츠 중독 느낌이에요.
사실 경험담은 아니고 많고 많은 날 중에서 이 날을 저희가 무대 위에 올려야 하는지, 왜 하필 이 날을 보여드리는지를 고민을 했는데, 아마 이 날이 이제 동현이나 수아한테는 서로를 만나서 좀 이야기의 재미를 느끼게 된 날이었기 때문일 거고, 봉수에게 있어서는 이 날이 가장 힘든 날이었기 때문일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계약직에 <laughs> 줄 수 있는 가장 시련을 생각을 하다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지는 순간이 개인적으로는 기대가 꺾였을 때라고 좀 생각을 해요. 난 돈이 없지, 갈 땐 집밖에 없는데 집에 들어가면 얘 누워있을 거 뻔하지, 답답하지. <laughs> 초콜릿을 밀어준 내일로 생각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, 봉수들한테. 그래서 이 힘든 기대들이 꺾여가는 상황에서도 마지막 기대는 꺾이고 싶지 않아서 쌓아뒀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이번 프로덕션 준비하면서 어, 윤상원 작가랑 박고은 연출이랑 저랑 셋이서 어떤 방향성으로 이제 작품을 좀 더 개선해 볼까라는 회의를 할 때 작품이 무인도에 도착하면서 본격적으로 확장이 되면서 관객들을 몰입시켜야 되는데 무인도로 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꽤나 걸렸던 것 같아요. 그 부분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좀 압축시키고 좀 더 템포감을 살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침표란 넘버가 동현의 어, 마음이 담긴 독백 정도로 빠르게 빠르게 축약을 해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. 또 박고은 연출이 연습하다가 그래도 어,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마침표 비지가 들어가면 어떨까요?라고 했는데 저는 아, 노래도 빠졌는데 뭐 비지까지 넣어요 막 이랬, 이랬다가 붙여보니까 너, 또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비지는 아직 살아 있고요.
그냥 저희가 작가로서 의미를 접근하자면 대사로서 더 에너지가 컸던 것 같아요. 넘버보다 그 앞에 독백이.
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감정선인 것 같아요. 보물상자 같은 곡 같은 경우는 동현이가 시간 많을 때 뭐 하고 싶어 물어봤을 때 그러면 일 번 감정, 두 번째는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막 이런 감정, 대본을 읽고 감정들을 나열해서 거기서 골라서 그렇게 넘버를 썼던 것 같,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.
근데 동시 외침 들으실 수 있겠어요?
하나, 둘, 셋.
바다!
뭐만 했어? 청춘.
무인도.
바다요.
성장.
하나, 둘, 셋.
셋. 무타리! 어, 뭐 했어요?
무인도.
무인도. 오, 어제 같은 답변이 나왔어.
누가요?
동현 장재웅.
오! 아, 영혼의 단짝이다.
<laughs> 동수는 뭐 했어?
저 다 같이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수아요.
아.
저는 말은 못했지만 청춘이었어요.
청춘. 어? 어제 한미령이 청춘이라고 했다.
아.
어.
영혼의 단짝.
아, 이제 얘인데. 저는 저기요.
음.
무타리.
어, 무타리.
네.
뺏겼네요.
아, 저 어머니가 못 계셔가지고 지금.
어, 너무 반짝거리나?
어, 도, 어제 재웅이도 관객과의 대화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다 같이 앞으로 인사하고 퇴장해 볼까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언제까지 무인도에 살게 할 거야? 탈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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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!
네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